우리는 노예가 되어 있는 줄도 모르고 노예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더라고요. 노예가 노예로서의 삶에 너무 익숙해지다 보면 놀랍게도 자기 다리에 묶여있는 쇠사슬을 서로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어느 쪽의 쇠사슬이 더 빛나는가, 더 무거운가. 그래서 더 무거운 쇠사슬을 메고 있고 더 무거운 쇳덩어리를 메고 있는 자기 자신을 자랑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해주리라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 무거운 걸 자랑할 게 아니라 그 무거운 걸 내려놓으라는 말씀인데, 어느 순간인가 우리 기독교 노예들, 이 종교 노예들은 자기들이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걸 자랑하고 있더라는 거지. 그리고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진리를 속박하고 억압하고 있는 이 쇠사슬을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내 쇠사슬이 더 빛난다 이거야. 너는 어쩌면 그렇게 자유롭게 사냐? 그거 기독교 아니야. 기독교도 한 개도 모르면서 그렇게 사는 게 하나님 앞에 죄라는 거 알아? 너 그렇게 가볍게 사는 게 하나님 앞에 죄라는 거. 오히려 자유롭게 살고 멍에를 다 내려놓고 사는 사람을 손가락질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빛나는 사슬과 빛나는 멍에를 자랑하고 있더라는 거죠. 이게 지금 자랑할 만한 것이 안 되는 건데도 말씀입니다. 성경의 전도서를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미 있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 새 것이 없나니 해 아래 새 것이 없습니다. 명언이죠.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오래전 세대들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아니 지금 전도서 1장 9절과 10절에서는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라고 그랬죠. 그런데 인간들이 지금 착각하고 있잖아요. 뭘 착각해요? 지금 우리는 새 것을 살아가고 있다고. 그 새 것이 뭔데요? 이거요, 태블릿. 태블릿. 이거는 이제까지 인류사에 없었잖아요. 우리만 가지고 있었잖아요. 아니, 이때니까요? 이 태블릿이 있었어요. 이런 형태는 아니더라도 수메르의 점토판을 뭐라고 불렀어요? 태블릿이라고 불렀어. 이미 수메르의 점토판이 태블릿이었고 그 태블릿의 이름을 차용해서 태블릿 PC라고 하는 거야. 있었어요. 해 아래 새 것 없어요. 이미 과거에 있었고 더 과거에도 있었고 더욱더 과거에도 있었어요. 지금 있는 게 앞으로도 있을 것이고 또 앞으로도 있을 것이고 더 앞으로도 있을 것이야. 영원히 반복이 돼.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이 말을 다른 종교는 오해를 하고 있더라고요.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라고 얘기했더니 성경에서는 분명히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해 아래 새 것이 없는 것. 그러면 무한 반복되는구나. 무한 반복되니까 아, 그것이 윤회 아니야? 윤회? 윤해가 아니라 윤회. 발음 잘해서요. 윤회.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다. 이 윤회를 또 독립시켰어. 원불교로. 아, 또 참 인간은 특이해. 인간은 어쩌면 끝까지 그 지식으로 가려고 그러는지, 지식은 체득되어져야 하는 거지, 지식을 머릿속에만 넣고 있으면 그 지식이 하등의 쓸모짝이 없어요. 제가 유도를 해봤고 복싱을 해봤어요. 복싱 기술이 얼마나 복잡하고 한 1년, 2년을 습득해야 되는 기술인가요? 아니에요. 복싱은 때리고 피하는 기술 두 가지만 알면 돼. 아주 간단해. 복싱은 때리고 피하면 돼. 이 심플한 기술을 자기 걸로 만들기까지는 평생 걸려요. 굉장히 오랜 시간 걸린다고. 유도도 일주일이면 기술 다 배워요. 유도는 기술이 서서 하는 기술, 누워서 하는 기술.
서서 하는 기술은 잡아뜨리려고 상대방을 넘어뜨리는 기술. 그리고 넘어지고 나면은 눕잖아요. 누워서 조르기, 꺾기. 그 기술 배우는 일주일이면 끝나요. 그런데 그 기술을 자기 걸로 습득하는 데는 1년이 걸릴지 2년이 걸릴지 10년이 걸릴지 그건 사람마다 달라. 천차만별이야. 지식은 유도 기술에 대한 지식이나 복싱 기술에 대한 지식은 아주 간단해요. 그런데 그 지식이 자기 걸로 체득이 되어져야 비로소 나는 유도할 줄 알아, 나는 복싱할 줄 알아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지식 몇 가지를 머릿속에 넣었다고 해서, 내가 이 세상을 잘 살 거야 라고 생각하면 그거는 바보 멍충이야. 세상에는 의외로 바보 멍충이가 굉장히 많아요. 학교에서 공부 1등 했기 때문에 나는 잘 살 거야. 이 바보 멍충이야. 나는 학교에서 공부를 너무 못해가지고 나는 인생을 잘 못 살 것 같아. 바보 멍충이야. 지식을 많이 습득해서 잘 사는 거 아니에요. 그 지식이 삶에서 체득이 돼서 내 것이 되어 나올 때 잘 살든 못 살든 그 다음에 결정될 일이라고. 그 다음에. 기독교인이 저지르는 잘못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라고. 교회 나와서 제일 먼저 배우는 지식이 무슨 지식을 배워요? 교리를 통해서 배운다고? 이 교리를 통해서 뭐를 배워? 예수 십자가와 부활을 배워요. 지식으로 알았어. 십자가와 부활을 믿으면 어떻게 돼요? 이 지식이에요, 지금. 이걸 믿어요. 믿음으로 취했더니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뭐를 받는다고 그래요? 구원받고. 구원받고 이 땅에서는 축복을 받고, 죽어서는 구원받고 살아서는 축복을 받는다라고 믿어요. 자, 믿었어요. 이게 지식이야. 이 지식대로 지금 잘 축복받고 구원받고 잘 살고 있는 분 손 들어보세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인터넷 성도님들, 제 설교를 혹시라도 처음 듣는 분들에게도 제가 물어볼게요. 행복하십니까? 기쁘세요? 잘 살고 있어요? 재미나요? 아니면 이렇게 빛나는 사슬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노예 이야기는 지금 현재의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과거에도 존재했고 지금도 존재하고 앞으로도 존재할 거예요. 무엇의 노예냐?
무엇의 노예죠? 아니 지금 보니까 무엇의 노예로 살아가는지가 제 눈에 다 보여. 제일 첫 번째 무엇의 노예로 살아가요? 계속 반복이 돼. 과거에도 노예였고 지금도 노예였고 앞으로도 노예야. 무엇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어요? 아니, 제일 먼저 무엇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어요? 한번 솔직하게 얘기를 해보자고. 무슨 노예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제일 먼저 넘버원, 돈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잖아. 아, 이 얘기를 왜 이렇게 잘 못해? 전부 다 돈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돈으로부터 독립 못 하잖아요. 독립하시고 난 내일부터 돈 안 벌 거야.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무도 손 못 들지. 아무도 손 못 들잖아. 돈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다고. 아니 한번 끊어보라니까. 아니 빛나는 사슬을 왜 이걸 자랑을 해? 아, 그 다음에는 목사님이 책임질 거야. 아니 나한테 책임지라고 하지 말고 하나님 책임진다니까. 하나님 책임져. 이 믿음 없는 사람들아. 절대 안 믿어. 그럼 목사님은 그러고 살고 있어. 나 그러고 살고 있어. 내가 이렇게 자유롭고 가볍게 멍에도 없이 쇠사슬도 없이 자유롭고 가볍게 살 수 있는 건 두 가지를 포기했어요. 목사로서 두 가지. 교회 성장 포기했어. 교회 성장 포기하고 사례비 주시면 받고 안 주시면 안 받아. 두 가지 포기했더니 엄청 자유롭고 엄청 편안해. 이걸 자유롭게 사는 걸 사진 올리잖아. 우리 성도방에, 우리 밴드에 올리잖아. 다들 배 아파가지고 교회 떠나는 사람들이 생긴다. 여러 번 경험했다. 해 아래 새 것 없어. 앞으로도 또 생길 거야. 야, 희한해. 아니 내 사례비나 주고 그냥 떠나시든지, 아니면 교인들이나 많이 전도해놓고 떠나시면은 내가 그분들에게 아무 소리도 못하지. 아유, 할 일 다 하셨습니다 하고 인사라도 해드리겠는데 세상에 아무것도 안 하고 잔뜩 노예와 쇠사슬만 가지고 그걸 자랑하러 왔어. 자기의 그 무거운 멍에와 무거운 쇠사슬을 자랑하러 왔는데 내가 하나도 안 알아주고, 어이구 어쩌면 그렇게 힘들게 사십니까? 어쩌면 그렇게 고생스럽게 사십니까? 내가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지 않고 거꾸로 자유롭게 살고 편안하게 사는 모습을 사진으로 딱 올려놓으면은 속으로 질투하고 시샘하다가 승질내고 가. 해 아래 새 것 없다니까요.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반복될 거예요. 돈의 노예로 사는데 실제로 더 무서운 건 관계의 노예예요. 인간관계의 노예로 살아요.